입주 물량이 작다라고 해서 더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코끼리라고 하는 부동산 시장에 코끼리 코 하나만 가지고 전망을 하는 거가 똑같다라는 거죠. 물가 대비해서 서울 아파트가 지금 35% 정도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금리위기 이후보다 훨씬 더 하락장이 저는 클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변곡점을 만들 만한 변수가 있을지 질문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수요와 공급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서울에 올해 2021년, 22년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계속 상승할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다 제가 해봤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AI로도 분석을 해보고. 근데 해본 결과 서울과 경기도와 인천, 즉 수도권은 입주 물량이 미치는 영향이 별로 크지 않아요. 근데 지방은 달라요. 지방은 입주 물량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많으면 떨어질 가능성이 많고 입주 물량이 부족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많았어요. 하지만 수도권은 다르다는 거죠. 이거를 실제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국의 지금 입주 물량 데이터예요.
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전국의 입주 물량이 평균보다 살짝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작진 않죠.
네.
네, 그렇게 작진 않아요. 자, 그런데 수도권만 따로 떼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8년, 19년 입주 물량 많았죠.
네.
그리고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때 신문기사 가장 많이 나왔던 게 뭐예요? 수도권 입주 폭탄, 아파트 가격 올라가기 힘들다.
네.
거기다가 정부가 2017년 8.2 대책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규제도 하고 입주 폭탄이 있기 때문에 못 올라간다라고 얘기했었죠.
네.
저 부동산 전문가의 80%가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무슨 소리냐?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입주 물량이 있어도 올라간다라고 저는 주장을 했었고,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입주 물량이 많지만 가격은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네.
자, 보세요. 2001년, 2년, 3년 이때도 어땠어요? 입주 물량 수도권에 많았죠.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이때도. 자, 보세요. 반대로 2010년, 11년, 12년, 13년 이때의 수도권 입주 물량이 적었잖아요, 지금. 근데 대세하락 왔었죠.
네.
네. 이때 뭐 하우스푸어 얘기 나오고 난리 났었잖아요. 네. 입주 물량이 작을 때 하락을 했고 입주 물량이 많을 때 이럴 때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수도권의 지금 입주 물량 보시죠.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2021년, 22년, 23년 이렇게 있는데 언제보다 많아요? 2010년, 11년, 12년, 13년. 과거에 대세 하락장이 있었던 시기보다 입주 물량이 더 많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입주 물량이 작다라고 해서 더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코끼리라고 하는 부동산 시장에 코끼리 코 하나만 가지고 전망을 하는 거가 똑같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자, 제가 또 변곡점이 올 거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천의 입주 물량을 보게 되면 인천이 어때요? 2022년, 23년 어때요? 2년 연속 역사상 최고의 입주 폭탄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입주 물량이 내년서부터 인천이 지금 2년 연속 엄청나게 터지는 거죠. 만약에 이제 수도권에서 좀 싸게 전세로 지금 전세나 이런 걸 살고 싶으시다. 그러면 인천 가세요, 내년부터. 인천에 이 입주 물량이 이렇게 많으면 어떻게 됐어요? 인천의 매매가 전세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상 일치하는 건 아니었다.
네.
이 수급이.
네.
근데 어쨌든 인천은 분량이 워낙 많아서 그렇다는 얘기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마 올라가기 쉽지 않을 거고요. 너무나도, 그러니까 적당히 많으면 괜찮은데 이거 2년 연속 엄청난 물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네, 이런 부분들이 수도권 전체 시장에 저는 그렇게 좋지 않은 영향을 저는 미칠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 빠르면 인천은 올해 뭐 가을 정도서부터 이미 아마 매매가와 전세가에 이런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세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를 놓고 보게 되면 지금 지난 한 6년 중에 지금이 이제 거의 가장 고평가된 그런 국면에 있고요.
네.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이제 소득 대비한 서울의 아파트 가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08년의 고점이 이때였어요. 그죠? 이때가 제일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비쌌습니다.
네.
그리고 언제 제일 쌌어요? 14, 15년. 그러니까 이때 사고 이때는 팔고, 그죠?
네.
이때는 사지는 않고, 그래서 저점과 고점이 명확하게 딱 보이죠. 근데 지금 어때요? 역사상 가장 지금 고평가되어 있어요. 가장 소득 대비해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비싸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세 가지 저평가 인덱스 중에 물가 대비 저평가 인덱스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물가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도 보니까 과거에 언제 높았어요? 2007년, 8년. 이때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고평가. 그리고 언제가 저평가면 2013년, 14년. 이때가 굉장히 저평가. 그리고 17년 말까지도 초록색 불이었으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물가 대비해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저평가였어요. 근데 18년 중순서부터 고평가로 조금씩 들어갔었고요. 지금은 마이너스 34.8%입니다. 즉 물가 대비해서 서울 아파트가 지금 35% 정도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2008년 이때보다 더 오히려 더 지금 심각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주택 구매력 지수 데이터라고 하는 건데요. 금리를 보지 마시고 금리 대신에 이 주택 구매력 지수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출 껴서 집을 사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근데 보시는 것처럼 2007년, 8년은 굉장히 안 좋았죠.
네.
예, 빨간불이 들어와서 안 좋았고 언제가 제일 좋아하면 14, 15년. 근데 지금 어때요? 사상 초유의 이렇게 금리가 쌈에도 불구하고 대출 껴서 집 사는 게 이렇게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주택 구매력 지수가 정확하게 뭐냐면요. 중위 소득, 그러니까 중간 정도의 소득을 가진 이 가구가 표준 대출을 받아서 중간 정도의 집을 샀을 때 대출을 상환하는 부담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네. 네.
내 소득이나 이런 집값 대비해서. 그리고 얘가 이렇게 높으면 금리가 높아도 집값이 싸면은 이자가 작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자 내는 게 전혀 부담스럽지 않다. 즉 집값이 저평가되어 있는 거고 얘가 빨가면 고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사상 초유의 저금리에도 불구하고 이 숫자가 굉장히 안 좋아요. 네. 그만큼 지금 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거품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한두 가지 데이터가 아니라요. 거의 제가 만든 저평가의 모든 데이터들이 14, 15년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2007년, 8년은 고평가되어 있고 지금은 또다시 엄청나게 고평가되어 있는 이런 국면으로, 그러니까 한 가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데이터가 다 지금 고평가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서울의 미분양은 굉장히 지금 작은 상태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당장 뭔가 크게 뭐 당장 하락할 가능성은 보이진 않지만 점차 점차 지금 에너지가 약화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조만간 머지않아서 변곡점으로 아마도 서서히 나타나게 될 거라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앞서 저희 출연하신 그 엘리엇님이 내신 내용이 2021년 서울 아파트값이 대폭락한다 이거였는데 블로그에 이 의견에 일정 부분 동감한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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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네, 맞습니다.
그 대세 하락 시 예상보다 깊은 조정 예상하시는 이유가 뭔지 좀 추가적으로 더.
네. 네. 아, 네. 사실 시중에서 현재 부동산 전문가 분들 중에서 지금은 변곡점 오고 있고 하락으로 얘기하시는 분 거의 없어요. 좀 빠르신 분들이 한 23년 정도에는 변곡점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고, 상당수는 앞으로도 4, 5년 동안 더 간다라고 하고 있고, 저처럼 뭐 올해나 아니면 내년 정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작아요, 지금. 네. 근데 제가 저 엘리엇 그분이 쓰신 그 책을 보고 굉장히 독특한, 저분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하신 건데, 야, 참 신기하다.
네.
근데 큰 맥락이 제가 데이터로 분석한 것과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2021년 상반기부터 서울의 대세 폭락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고, 향후의 바닥은 2029년에 올 거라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그거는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 의하면. 근데 제가 봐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아요. 예, 근데 제가 보는 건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정도가 이제 변곡점이 시작이 될 거고, 근데 부동산은 이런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우리가 금융위기 이후에도 이렇게 급락을 그러니까 확 떨어진 게 아니라 떨어졌다가 잠깐 올랐다가 그리고 몇 년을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그런 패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뭐 예를 들면 올해랑 내년 상반기 변곡점이 올 거라고 했지만 바로 그냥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대세 하락점이 올 수도 있죠. 근데 어찌됐건 큰 흐름상 지금은 거의 변곡점 부근에 온 거는 틀림없이 맞다라는 거죠.
네.
그 엘리엇님은 거의 52% 대폭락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거의 그 정도 수준까지도.
네. 네. 네, 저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금리위기 이후보다 훨씬 더 하락장이 저는 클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심하게는 단지에 따라서는 저는 거의 뭐 한 60%까지 하락을 할 수 있는 지역도 저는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락의 막바지에 2024, 25, 26년에 뭐가 들어와요? 입주 폭탄이 쏟아지는 수도권에. 이것 때문에 예, 더 하락폭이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과거 그 서브프라임이나 이럴 때는 경제적인 위기 상황이 있었잖아요, 이슈가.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사실 아직은 뭐 모르는 거긴 하지만 그럴 만한 이슈가 없다고 가정을 해도 그 당시만큼 대폭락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입주 물량으로.
아니요. 입주물량뿐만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부동산은 심리거든요. 계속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 힘 때문에 가지만 한 번 또 떨어지잖아요. 그럼 분위기가 완전 바뀌어요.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부동산이 무서운 게 뭐냐면요. 올라갈 때는 올라가니까 집주인들 어떻게 해요? 더 비싸게 팔려고 매물을 걷어버려요. 이런 현상들 때문에 매물이 없으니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근데 만약에 대세 이게 분위기가 바뀌잖아요. 부동산 투자하면 이제 돈 잃어 이런 인식이 한번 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돼요? 물건을 내놔도 안 팔려. 가격을 내놔도 안 팔려. 안 팔려요. 아무도 왜 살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거의 변곡점 부근에 왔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저도 뭐 100% 제가 확실하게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한 2, 3년만 지나도 분위기는 지금이랑 정말 많이 아마 달라질 겁니다. 네.
경제 위기가 직면하지 않더라도 대폭락이 재현될 수 있다.
그리고 경제 위기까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경제에도 변곡점이 지금 서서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니까 뭐 지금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금리 인상을 뭐 2023년까지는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근데 미 국채 10년물이 어때요? 이미 실질 금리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실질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라면 결국에는 기준금리도 올릴 수밖에 없는, 네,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실질금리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추이가 계속 또 지속이 된다라면은 점점점 자산시장에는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영향이 저는 많을 거고, 그만큼 지금 자산시장에 거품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진 것도 왜 터진 거예요? 미국의 주택시장이 본질적인 가치 때문에 너무나도 많은 거품이 껴있었기 때문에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졌잖아요. 근데 한국도 저는 한국 이번에 만약에 대세 하락장이 오게 되면 한국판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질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많다. 그리고 정말로 염려되는 게 뭐냐면 정부 임대차 3법 때문에 지금 매매가와 전세가 또 이렇게 붙고 있잖아요. 금리가 지금 은행이 너무 1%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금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승장에서는 투자하는데 굉장히 레버리지를 써서 그만큼 더 이걸 냈지만 하락에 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오히려 더 밑으로 갈 가능성이 뭐 무조건 그렇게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4, 5년 뒤에는 역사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 그럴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만약에 그런 일들이 펼쳐지게 되면은 정말 엄청난 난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네.
투자 격언에 이런 말이에요. 산이 높은 만큼 골이 깊다.
네.
네, 그만큼 지금 고평가된 만큼 엄청나게 골이 깊을 가능성이 좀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2008년 이후에 수도권 아파트가 신축도 25%, 많게는 거의 50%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과거.
네.
네.
근데 지금은 2008년, 2007년, 2008년보다 훨씬 더 고평가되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사람들의 소득 데이터인데요.
네.
연봉 1억이어도 630인가 밖에 안 찍혀요. 왜? 세금을 다 떼니까. 실제로 내 통장에 꽂히는 소득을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처분 가능 소득이라고 해요.
네.
근데 이 소득이 멈춰버렸어요, 이제. 처분 가능 소득이 저는 앞으로 훨씬 더 심각해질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라고 하는 지금 사상 초유의 이런 것들 때문에 정부가 재정을 막 엄청나게 지금 풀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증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간다? 쉽지 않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소득은 줄고 아파트 가격이 너무나도 지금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하락장이 굉장히 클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 고평가 됐어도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충분히 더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동산에 대한 의사결정은 인생을 뒤바꿀 정도로 너무나도 큰 의사결정이잖아요. 근데 이게 떨어지면 1억, 2억 떨어지는 거 우스워요. 본격적인 대세 하락장이 오게 되면은 최소한 30에서 많게는 50% 가까이 떨어져요. 뭐 내년의 문제냐 내후년의 문제지 분명히 변곡점은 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떨어졌을 때 당장 1, 2년 행복하자라고 지금 패닉 바잉을 하는 게 맞냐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아파트를 사는 건 전세 대비해서 물가 대비해서 소득 대비해서 그 다음에 금리를 감안해서도 지난 17년 동안 가장 고평가될 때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앞으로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앞으로 3, 4년만 지나도요. 지금과는 정말로 상황이 많이 다를 거예요. 예.